오케이, whatever you take this. 잠시만 소리 좀 중, 중간 중간 톤을 맞춰주시고. 아이. 아우. This is real. 아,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둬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인기 무서워 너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둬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있기 무서워 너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을 닫고 사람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삼백육십오 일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은 잭 스패로우. 몰아치는 허리케인 눌러면은 허리끈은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네가 떠나갈 때 내게만 있었지 넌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만지면 베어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어 차가워도 사랑 그래 일본이 좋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매일 누가 좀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을 닫고 서번만 내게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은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로. 외톨이 맘을 닫고 서번만 내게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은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따라로라. 아무도 모르게 당황해버려 대면했을 때 또 다시 네가 댕게들을 외면했었네. 꿈을 두리도 징한 시간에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람과 저는 마음 밤마다 기도했었네. 시비는 타기 설따랑한 추억의 햇살이 먼 가정 향해 살이 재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와 따로 를 못 잡아달라고 부르고 불러도 아무 소리 쳐도 아무 대답 없는 널. 내 기억 속에서 다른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듯이 문을 쳐봐도 매박 화장 그냥 다 흐르는 물을 닦아주는 걸. 나 어떡하라고 따뜻 따갑다고 거짓말하라고 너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때 슬프다고 얼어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고자질해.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꾸자꾸자 맞던 눈물이 자꾸 내게로 쏟아지네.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둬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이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둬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이게 무서워 잊혀질까 두려워. 흐트리면 닫고 서번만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외톨이 맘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힘들어.